그 윤세아 씨 어머님이 굉장히 화제가 되셨어요. 그 정말 대박 드라마죠. 더 글로리의 바둑 자문위원으로 참여하신 초대 여류 기사 김상순 님이시래요.
예.
어머님 영향으로 윤세아 씨도 무려 바둑 7급의 기력을 보유하고 있다고요.
아유, 대단하시네요.
아, 진짜요?
어머님이 1974년도 1회 초대 여류국수전에서 우승을 하셨어요.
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어깨 너머로 배우게 됐고 또 아빠가 바둑을 좋아하시니까 아빠랑 두다가 이렇게 좀 실력이 늘었어요.
그래, 바둑 7, 제가 7급이거든요.
아, 그래요?
바둑을 정말 좋아하고,
제가 100 드릴게요.
근데 이제 남자친구가 바둑을 둘 줄 알아서 남자친구랑 이렇게 바둑 둬본 적도 있어요? 뭐 예전에.
그랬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하긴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바둑들만 그렇게 한가하게 시간을 보낼 수는 없죠, 그렇죠?
아들을 잘 드시니.
한참 뜨거울 때도 연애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앉아있을 수는 없죠.
네.
마지막 연애가 언제셨어요?
솔직하게 막 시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면 그분이 내가 마지막이었어? <laughs> 그럴까봐.
아,
그분도 그러니까, 아, 세아 씨야, 나랑 헤어지고 아직도 연애를 안 했구나.
혼자구나, 딱하다.
그러면서 마음 아파가지고 또 그분도 싱숭생숭해서 연기하는데 지장이 있을 수도 있고.
연기하는.
노래하는데 지장이 있을 수도 있고.
노래하는데, 축구하거나 야구하는데 지장이 있을 수도 있고.
다 갖다 붙여.
아.
그만. <laughs>